먼저 삶의 간증으로 우리 박민정 집사님께서 나오셔서 최근에 어머니 장례가 있으셨는데 장례를 또 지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필리핀 목장 박민정 목원입니다. 이 시간 제가 간증하고 싶은 것은 사순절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어머님이 뇌경색으로 쓰러지시고 소천하시기까지 역사하신 하나님을 간증하려고 합니다. 제가 얘기하다가 마음이 약해서 잘 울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들어주세요. 3월 26일 오빠로부터 어머니께서 쓰러지셨다는 전화를 받고 남편과 함께 강릉 아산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갑자기 뇌경색이 와서 혈관 조영 시술을 통해 뇌의 막힌 혈관을 뚫어보려고 했으나 뇌는 벌써 기름으로 가득 차서 하얗게 변해 있었고 가망이 없다는 의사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가족들 모두 착잡한 심정이었지만 한편으로는 믿음이 좋으셨던 어머니셨기에 천국으로 보내드릴 준비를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시술을 마치고 집중치료실로 이동하여 거기는 중환자실처럼 면회가 쉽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저 혼자 이제 어머니를 만나 뵐 수 있었는데요. 온갖 호수를 꽂고는 계셨는데 그 모습이 너무 평안해 보였어요. 그냥 주무시고 계신 것처럼. 그래서 제 마음이 위로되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면회가 주 3회 9시부터 9시 30분까지 밖에 안 되어서 남편과 저는 다시 충주로 왔다가 토요일 새벽에 출발하려고 했는데 금요일 밤에 또 오빠가 전화가 왔어요. 주말을 넘기기 어려우시니까 아이들 데리고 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새벽 강릉으로 출발하여 도착한 저희 가족은 <clears throat> 30분밖에 안 되는 면회 시간이었지만 2시간, 2명씩 나누어서 어머니를 뵙고 이별을 준비하며 천국에서 만나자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주일 오전 10시 30분 사망 진단을 받으시고 영원한 안식처인 천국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너무 감사한 건 하나님께서는 그냥 바로 데려가지지 않으시고 5일이라는 이별의 시간을 주셔서 온 가족이 어머니와 인사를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이제 이 땅에서는 만날 수 없는 어머니지만 천국의 소망이 있기에 슬픈 마음은 어느새 사라지고 장례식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장례식을 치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시술도 하시고 며칠 병원에 계셨기 때문에 병원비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또 혜택을 받아서 현저하게 줄어들게 되었고 또 미리 상조에 가입해 있기 때문에 장례지도사의 도움으로 교회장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화장과 유골함을 보시는 납골당까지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하나 준비해 놓고 계셔서 어려움 없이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장례식 3일 동안 성령님께서 시원한 바람으로 때로는 쓰다듬어 주시는 느낌으로 저의 마음을 위로해 주셨지만 저에게는 한 가지 걱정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정 아버지셨어요. <clears throat> 매일 투닥투닥 하시던 어머니께서 막상 하늘나라로 가시자 친정 아버지는 상실감에 마음을 아파하셨고 그 모습을 보는 저희들도 걱정이 되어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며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면 된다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장례 이틀째 되던 날 밤에 다시 이야기를 하다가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냐는 물음에 옳았구나, 성령님께서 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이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또 그때 마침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곧 도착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실 시간이라는 것을 직감하고 목사님이 오시자 친정아버지의 예수님 영접을 부탁드렸고 또 방에서 대화를 나누시며 예수님을 전하시고 또 영접 방법을 알려주시면서 드디어 영접 기도를 하셨습니다. 마치고 나오시는데 친정 아버지의 표정이 정말 환해졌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어머님 앞에 가서 예수님 영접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영정 사진 속 어머니의 모습도 더 기뻐하시며 미소를 보이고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 친정 아버지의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가 어머니께서 처음 예수님 믿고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게 바로 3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도 흘러보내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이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어머님을 보내드리는 천국 잔치가 열렸다면 천국에서는 친정아버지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잃어버린 양이 돌아와 너무 기뻐서 아마 더 큰 천국 잔치가 열렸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어머님의 소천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족을 더 하나게, 가족들은 더 하나가 될 수 있었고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영접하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순절에 일어난 기적이었습니다. 간증을 준비하면서 혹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 부모님과 소통하지 못하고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처럼 후회하시기 전에 그 복잡한 마음들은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고 먼저 마음을 열어보세요. 부모님들은 <clears throat> 기다려주시지 않습니다. 후회하시기 전에 전화라도 드리세요. 또 믿지 않는 부모님이나 가족들, 지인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저희 어머님은 인내하시면서 30년을 기도하셨는데 바로 이루어지셨습니다. 그것도 어머님이 소천하시면서 이루어지셨습니다. 우리 조금만 더 인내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가 바라는 때가 아닌 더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응답해 주심을 믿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머니께서 치료받으시는 동안 함께 중보해 주신 목사님과 교회 성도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먼 거리까지 3시간이나 걸리는 거리를 그렇게 오셔서 위로해 주신 또 목사님, 또 우리 청년들, 장로님, <clears throat> 권사님, 집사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 목사님께서 예수님을 전해주셔서 영접할 수 있도록 해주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특히 마지막 날인 발인 예배 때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필리핀 목자 목녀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 간증문에는 안 적었는데요. 남편이 삼척 강릉을 왔다 갔다 하면서 운전을 하느라고 너무 힘들었을 텐데 불평불만 안 하고 열심히 운전해주고 또 장례식 진행되는 동안 오빠가 잘 몰라서 많이 도움을 줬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고맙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사순절 기간 저희 가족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간증을 마치겠습니다.